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라에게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말씀의 시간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응답의 시간표 속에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말씀 붙잡고 하는 기도가 가장 확실한 기도죠. 네, 오늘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어떻게 기도하고 어떻게 묻고 어떻게 따라가야 하는지 인도해 주시는 그 성령 체험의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시편 44편의 말씀을 함께 읽을 건데요. 시편 44편의 말씀은 고라 자손이 쓴 시라고 이렇게 성경에 적혀 있기는 하는데 이 안에 들어있는 내용들이 히스기야 왕 시절의 내용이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히스기야 왕이 썼다라는 이야기도 있고 히스기야 왕 시절에 그곳에 있던 고라 자손이 썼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네, 여러분이 배경을 아시고 또 함께 같이 읽어보면은 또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날 곧 옛날에 행하신 일을 그들이 우리에게 일러주매 우리가 우리 귀로 들었나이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뭇 백성을 내쫓으시고 우리 조상들을 이 땅에 뿌리박게 하시며 주께서 다른 민족들은 고달프게 하시고 우리 조상들은 번성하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자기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함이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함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왕이시니 야곱에게 구원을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우리 대적을 누르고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이다. 나는 내 활을 의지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 칼이 나를 구원하지 못하리이다. 오직 주께서 우리를 우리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로 수치를 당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그러나 이제는 주께서 우리를 버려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대적들에게서 돌아서게 하시니 우리를 미워하는 자가 자기를 위하여 탈취하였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잡아먹힐 양처럼 그들에게 넘겨주시고 여러 민족 중에 우리를 흩으셨나이다. 주께서 우리 백성을 헐값으로 파심이여 그들을 판 값으로 이익을 얻지 못하셨나이다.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웃에게 욕을 당하게 하시니 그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조소하고 조롱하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뭇 백성 중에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시며 민족 중에서 머리 흔듦을 당하게 하셨나이다.
나의 능욕이 종일 내 앞에 있으며 수치가 내 얼굴을 덮었으니 나를 비방하고 욕하는 소리 때문이요 나의 원수와 나의 복수자 때문이니이다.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의 마음은 위축되지 아니하고 우리 걸음도 주의 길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나 주께서 우리를 승냥이의 처소에 밀어넣으시고 우리를 사망의 그늘로 덮으셨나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렸거나 우리 손을 이방신에게 향하여 폈다면 하나님이 이를 알아내지 아니하셨으리이까. 무릇 주는 마음의 비밀을 아시나이다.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과 압제를 잊으시나이까? 우리의 영혼은 진토 속에 파묻히고 우리 몸은 땅에 붙었나이다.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아멘. 자, 시편 44편의 내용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저 앗수르 산헤립 왕 시절에 침공을 당합니다. 그런데 1차 침공을 당할 때 히스기야가 우리 지금 이스라엘의 군사력으로 저 앗수르를 이기지 못할 거다라는 판단이 든 거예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제 남유다죠. 남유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은 이미 멸망을 했어요. 북이스라엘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하고 저 남유다 왕국이 앗수르에 의해서 지금 공격을 당하고 있는데, 이 우리 유다 왕국이 지금 저 앗수르의 공격을 받는데 우리의 군사력만으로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아. 그래가지고 히스기야가 애굽에 원병을 요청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애굽 군대가 같이 와서 싸웠는데 앗수르의 1차 침략 때 처참하게 공격을 당하고 조롱을 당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히스기야가 깨달은 거예요. 아, 어떠한 외세의 세력을 가지고 우리가 싸워도 절대 이길 수 없구나. 이 병력의 차이는, 물리적인 힘의 차이는 절대 극복할 수 없는 것이구나. 그래서 2차 침공 때는 저 애굽에게 이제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배경을 놓고 여러분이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 되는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네, 죄송합니다. 이게, 네, 제 아이패드가 너무 오래돼서 <laughs> 이게 제가 선을 살짝 건드렸는데 터치가 이렇게 잘못돼가지고, 자, 잠시만요. 네, 지금 최대한 빠르게 제가 요거를 좀 캡처를 해가지고 이렇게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게 참 딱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저의 불찰입니다. 저의 불찰. 네, 여러분 좀 잘 안 보이셔도 지금 일단 요렇게, 자, 오늘은 요렇게 <laughs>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제 이 과거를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한테 기도를 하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 우리가 옛날에 우리 이스라엘 족속이, 우리 이스라엘 민족이 이 가나안을 막 지금 정복하러 왔을 때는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도와주셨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렇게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면서 하나님한테 옛날 그 시절의 추억을, 과거에 우리를 베푸셨던 그 은혜를 지금 가지고 하나님, 그때 우리를 구원하셨던 거를 내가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굉장히 어려움 속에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하실 것을 믿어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주의 손으로, 저 이방 민족이었죠. 그러니까 가나안 땅을 지금 공격하러 왔잖아요. 가나안 땅에 원래 있었던 가나안 원주민들, 그 족속들을 이제 다 밀어내고, 그리고 나서 우리 조상들, 그러니까 이스라엘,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 요셉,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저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있도록, 모세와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힘을 주셔가지고 하나님이 물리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칼로, 자기 3절에 자기 칼로 한 게 아니고 이스라엘이 자기의 힘으로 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다 하셨다라는 것을 이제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 이제 저 야곱에게, 야곱이 뭐죠? 이스라엘이죠. 야곱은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소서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오직 그 주님을 의지해서 대적을 누르고 했던 저 공격해오는 가나안 족속과의 싸움에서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셨고 이스라엘의 군대로는 여리고를 절대 이길 수 없었지만 내 힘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인도하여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이 과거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증거이기도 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는 이 적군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것을 고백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8절까지는 지금까지 우리 이스라엘 이 나라를 인도하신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라고 8절까지는 지나간 과거에 대한 이제 추억을 되돌리면서 다시 일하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는 기도고요. 8절, 9절부터는 이제 하나님 근데 지금 왜 우리를 버리셨어요? 라는 이야기가 뭐냐면 앗수르의 1차 침공 때 완전 참패를 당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적군이 코앞까지 와가지고 예루살렘 성 앞에 와서 저 예루살렘을 엄청나게 모욕하고 많은 전리품을 받아가는 그런 이제 역사가 있었죠. 그래서 우리가 패배해서 후퇴한, 돌아서다라는 것은 후퇴한다는 뜻이죠. 그리고 자기를 위해서 탈취, 노략질을 당해가지고 탈탈 털립니다. 그래서 저 대적에게 패배해가지고 이제 포로들로 잡혀가는 그런 이제 처지가 된 거죠. 그리고 이 백성들이 노예가 돼가지고 다 팔려갔다라는 그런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제 요 뒷내용 또 잠깐 볼게요. 자, 주께서 이 이웃에게 욕을 당하게 하셨대요. 그러니까 지금 그 앗수르 왕 산헤립이 저 군대들이 야, 하나님 진짜 있는 거 맞아? 막 이렇게 조롱하는 거예요. 하나님 정말 살아있으면 당장 나타나서 물리쳐보라고 해. 그러면서 머리 흔듦을 당한다는 것은 조롱을 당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조롱과 비아냥을 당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전쟁에서 계속해서 패배한다는 소식만 들려오니까 고개를 들 수가 없는 거예요. 계속해서 지고 있으니까. 이 적군 앗수르와 산헤립 왕, 나의 원수와 복수자에게 계속해서 지금 공격당하고 있는 처지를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면서 하나님만이 구원자십니다. 하나님, 내가 진짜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내가 주를 잊지 않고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않겠다. 그러니까 절망적 이 현실 상황에서도 내가 지난번에는 저 애굽을 의지해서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 진짜 하나님만 의지해야 된다. 세상을 의지하면 안 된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이스라엘을, 우리를 구원할 참 구원자시다. 라는 것을 계속해서 이 믿음으로 붙잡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마음이 꺾이지 않고 우리의 걸음이 절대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비록 지금 우리는 승냥이의 처소, 그러니까 승냥이한테 다 뜯어 먹혀가지고 전쟁 이후에 완전히 황폐해져 버린 그 땅, 우리의 지금 땅의 상태는 그런 상태이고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고난당하는 그 현실 속에 있기는 하지만 그때 우리가 우상숭배하지 않겠다. 우리의 손을 이방신을 섬기는 일에 쓰이지 않겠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만약에 내가 세상을 의지하려는 그런 마음이 있었으면 하나님 아시잖아요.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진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죽임 당할 것까지도 내가 각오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눈앞에 있는 현실만 바라보면은 당장 세상에 의지하고 세상의 방법을 통해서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어떻게 히스기야 왕에게 없었겠습니까? 하지만 히스기야는 알았던 거예요. 일시적인 해결과 일시적인 세상을 의지하는 힘으로 절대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히스기야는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했던 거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종일 주를 위해서 죽임을 당한 우리 자신, 그런 우리를 위해서 이제는 일어나서 이제는 우리를 도와주세요. 이제 버리지 마세요. 내가 하나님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고난당하는 거 하나님 아시잖아요. 그거 외면하실 거예요. 우리 이제는 완전히 끝장나게 생겼어요. 우리의 몸과 우리의 영혼이 이제는 다 끝장나게 생겼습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일어나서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의지했을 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저 히스기야 왕을 통하여서 그의 기도를 통하여서 18만 5천 명이라는 저 앗수르 군대를 물리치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되죠. 결국에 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바벨론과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하게 됩니다. 이 멸망의 원인은 이 이스라엘이 교만하여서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게 되고 또 최종적으로 이제 노예와 포로로 잡혀감으로써 또 하나님의 이 역사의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가게 되지만 이 순간만큼은 정말로 말씀에 의지해서 승리하였다라는 것. 여러분이 꼭 그거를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당장 우리 눈앞에 보이는 좋은 결과물이 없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정말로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마음과 생각과 걸어가고 있는 길을 다 감찰하고 계시고 우리가 지금 이 당하고 있는 연단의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같이 함께 기도할 건데요. 하나님, 지금 우리 상황 속에, 나의 삶 속에, 우리 교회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수많은 문제와 이 좌절과 절망, 이 아픔까지도 다 하나님께서 아시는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일으켜 세우시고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전교인이 함께 이 길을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진짜 저 공격당하고 있고 저 힘들어서 마음을 빼앗긴 우리 연약한 지체들, 하나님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연약한 이들에게 정말 하나님 믿음을 주셔서 돌아올 수 있게 해주세요. 다시 돌아와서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나의 삶의 참 전도가 무엇입니까? 우리 렘넌트들, 우리 연약한 성도들, 우리 교인들, 우리 모든 전 교인이 함께 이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우리 새생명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학업이, 나의 직업이, 나의 가정이, 나의 모든 삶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명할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우리 같이 오늘의 말씀, 기도, 전도 세 가지 붙잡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셔서 하나님 말씀 붙잡고 기도하게 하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저 히스기야 왕이, 이스라엘이 정말 저 위기에 닥쳤을 때 세상을 의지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방법, 인본주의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께만 기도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가 의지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 생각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정말 흔들리고 떠나갔던 이들, 하나님 그들을 돌아보시고 기억하시고 아버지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정말 믿음이 연약해서 마음이 아파서 하나님 여러 가지 의미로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교회를 떠났던 이들이 하나님 말씀 가운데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새생명 교회를 지키시고 우리에게 그런 정말 생명이 살아나는 치유의 시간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말씀에 정확한 이 기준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 우리 안에 생명의 복음이 정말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어서 아버지 우리를 증인으로 세우시고 아버지 증인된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의 학교, 우리의 직장, 우리의 가정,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 가운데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증인으로 모델로 서는 우리를 통하여서 삶의 현장의 전도운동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반드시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말씀이 성취되게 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 붙잡고 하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 또 제가 사소한 이 전자기기의 이슈로 인해서 잠깐 이제 이 흐름을 끊게 돼서 너무 죄송하고요. 예, 또 다음부터는 제가 <laughs> 좀 손 닿지 않도록, 터치하지 않도록 조심하도록 하겠고요. 네, 그래도 같이 끝까지 여러분들 기다려주시고 함께 성경 읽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예, 내일은 또 우리 같이 금요 찬양 기도회 하고 나서 그 이후에 다시 또 유라읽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내일 또 만나요. 안녕.